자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퓨듀이입니다. 오늘은 유로트럭 시뮬레이터 투를 다시 찍어야, 아 잠만, 아니구나, 아 되는구나. 어찌됐건 유로트럭 시뮬레이터 투를 해볼 거예요. 자, 시작하기 앞서 세이브 파일을 좀 불러와야 돼요. 이유는 뭐 좀 그래요. 왜냐면은 멀티를 이 서버로 그냥 쭉 가려면은 그래서 이거 포기를 해야 되고, 어바웃 들어가서, 아니다, 여기구나. 불러오기를 눌러서 주 육백칠십육에서 갑자기 줄어드는 게 하나 있을 거예요. 여기 있네요. 기다리면 됩니다. 알았어. <coughs> 자, 유로트럭 시뮬레이터 투 새로운 디엘씨를 또 하나 사봤습니다, 여러분. 많은 유튜버들이 했을 수는 모르겠는데 이 차가 왜 있겠습니까, 여러분? 이 차가 왜 있을 것 같습니까? 아, 딱 없네. 그래서 자, 보자. 이거를, 이걸로 해주면은 딱 이렇게 떠야 됩니다만, 지금 문제는 이게 디엘씨가 적용이 잘 안 된 건지 모르겠는데 하나를 깨고 또 하나를 깨야 되는데 그 하나를 깨면은 새로운 화물이 나와야 되잖아요. 그 화물이 안 나옵니다. 아, 그래서 큰일 났어요. 그래서 어떻게 하냐? 어바웃에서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우선은 이게 전에 있었던 지금 뭐라 해야 되죠? 그 디엘씨예요. 아, 이것도 지금 새로 나온 거고, 이거랑 그리고 이거 새로 나온 것이고, 이게, 이게 여기서 가장 큰 트레일러예요. 이 트레일러가 거기 뒤에 일곱 개나 있죠. 개대단하죠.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곱 개, 앞에 세 개. 이렇게 보니까 모바일 크레인 너무 작아 보이죠? 하이테크 장치가 아까 그 동그란 거고, 대형 사일로가 아까랑 똑같이 세 개, 일곱 개. 그리고 다른 드론테크형 semi low loader에서도 있습니다. 아마 있을 거예요. 없나? 없네요. 변압기도 이게 원래 있었던 거고, low bed trailer를 가보면은 digger 천, digger 최고 인기 뭐 그런 거 있죠. 그리고 없습니다.
네, 없네요. 우선 기본적으로 드롭데커형 단일 확장에 거의 다 있는 것 같아요. 아니구나, 이건 딴 거구나. 트럭샷이랑 거대한 부속품 이거 했다가 말아먹었어요. 저. 단일 확장이랑 semi low loader가 있는데 뭔 차이인지 한번 봅시다. 자, 우선 이게 드롭데커형 단일 확장이고요. 그건 semi low loader인데 음, 별 의미가 없는 것 같네요. 단일 확장식으로 나와 있네요, 지금. 그러네요. 그러니까 원래 이거 하나였는데 지금 여기다 하나 이어 붙였다라는 거네요. 그렇습니다. 세이브 파일을 좀 불러올게요. 주 십일로 갑시다. 아니다, 별 의미 없잖아. 이쪽으로 갈까요? 스카니아 차가 있을 거예요, 이쪽에. 자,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 디엘씨의 본연의 맛을 느끼게 하기 위해서 찾고 있습니다. 옛날 스카니아를 타고 있는 애가 미쳤나봐. 어, 정말 옛날이에요. 주 시리즈면. 그러니까 나오죠. 종류별로 많이 있냐? 짐무게를 아래로 둬야 되는데 그냥 이거를 빠른 작업으로 돌릴게요, 여러분. 왜냐면 이게 동제니까 차가 좀 이건가요? 만 트럭인데 이걸로 하겠습니다. 오랜만에 만 트럭 운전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생각을 해봐요. 우선 여기서 하고 바로 또 새로 해야 돼요. 왜냐면 제가 유로트럭을 멀티로 하는데 우선 이렇게 넘겨버리지. 이게 이거를 에프 사 아니지? 아, 아니네. 아, 헷갈려. 이게 이, 이거를 멀티로 돌리면은 문제가 생기더라고요. 안 돼요, 그냥 멀티가. 저 앞이랑 뒤에 저 차가 따라다니거든요. 에스유브이가. 저것 때문에 단연지선.
우선 만트럭인데 예전에, 예전에 많이 탔거든요, 이 차도. 이 차 기어가 십육 단이니 혹시? 이번에 업데이트된 게 많이 있어요. 계속 올려볼까 한번? 십삼 단 넘어가고 십오 단 넘어가고 십육 단까지 가요. 이 차 기어가 십육 단이면은 많이 있는 거예요. 쟤네 뒤 따라가야 돼요. 여기서 팁 하나 드리자면은 저 뒤를 한 육십 킬로미터 속도로 따라다녀야 돼요. 대단하죠? 다 알아냈어요. 비가 오네요. 얘들아 얼른 가. 이백칠십사 킬로미터 미쳤어요. 앞이 안 보여. 엔진이 전체적으로 힘이 없어요. 엔진이 힘이 없어요. 여러분 어떡해요? 알피엠이 십 이하로 떨어져 올라간다. 오르막 오르막 괜찮아요. 우선 지금 이 파일이 제 보기에는 제가 예전에 스카니아 S 나오기 전에 쉽게 말해서 엄청난 있었네요. 파일이라 해야지. 그래서 자, 우선은 오른쪽으로 가야 되니까 가주면서 속도 엔진이 오백삼십 마력밖에 안 돼갖고 힘이 좀 없어요. 진짜 마력의 차이를 느낀다. 자, 여기서 또 뒤에 차량을 좀 기다려줘야 돼요. 이백육십이 킬로미터. 자, 이런 운행 그런 거는 하면은 귀찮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이 있다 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, 여러분. 파일 불러올게요. 칠에서 아, 근데 파일이 날라갔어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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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일이 날라갔어요, 여러분. 좆됐네. 뭐 좆된 건 아니지만 새 트럭을 다시 사야 된다는 것과 큰 단점이죠. 아, 새 트럭을 다시 만들어야 되니까 아, 하면서 뭐 또 생긴 게 있나 뭐 그런 거도 한번 보고 해봅시다. 이게 십이 단에다가 플러스 이 단인데 약간 엔진이 조금 안 좋은 애들은 기어비를 높이나봐요. 예를 들어서 방금 만 같은 경우에도 기어비를 높였잖아요. 지금 미션을 보면 십육 단 기어가 있죠. 중량물에 적합하기만, 오, 육백팔십 마력이 나온 건가? 아니면 원래 있던 건가? 원래 있던 거예요. 내가 몰랐어, 혹시? 내가 몰랐나요? 이게 내가 너무 몰랐나 보다. 차가 이게 좀 해주는 게 많이 없다 보니까 내가 그냥 좀 무시했거든요. 이게 육백팔십 마력이 원래 있었나 아니면 그냥 추가된 건지 잘 모르겠어요. 여기 이탈리아 땅 다 밟았는데 내가 씨 귀찮게. 음, 너무 귀찮았어. 별 의미는 없습니다. 어차피 저 이탈리아 땅을 굳이 갈 이유는 없단 말이죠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스카니아 차부터 만들어 봅시다. 육 곱하기 사에다가 칠백삼십 마력에다가 십이 단에다가 실내를 국방 브이 팔로 해주면은 유명한 디스플레이가 완성되죠. 전면 옵션은 넘길게요. 자, 돌아와서 우선은 바깥에 있는 거는 다 했어요. 힘들게. 손이 엄청 힘들었어요. 됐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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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상한 거 넣고, 쓸데없는 것도 집어넣고 하면은 커튼 하나 달면 끝나요. 잠깐만 하죠. 자, 이렇게 해서 사십일만 오천 유로 차량이 완성이 됐습니다. 사고 팔기 눌러주면 돼요. 끝. 띡띡띡띡. 자, 이렇게 스카니아 S 차량도 만들고 파일 날라가갖고 망했습니다. 물론 망했다는 말은 안 해요. 왜냐? 어차피 파일 날라가도 별 문제 없거든요. 내가 이탈리아로 서포트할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우선은 로마로 가져야 됩니다. 로딩. 자, 우선 제가 로마로 왔고, 로마에 그 뭐냐, 그걸 렉, 렉, 아, 죄송합니다. 그걸 지어야 돼요. 차고지? 맞아요. 차고지를 지어야 돼요. 왜냐면은 차고지를 안 지으면은 귀찮거든요. 아, 안 지은, 차고지를 지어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, 여러분. 체크포인트 같은 거죠?
자, 이 차고지는 그냥 둘 거예요. 제 차만 놀 거거든요. 대단하죠? 자, 우선 그렇고요. 우선 이메일을 보면은, 아, 이렇게 디엘씨에서만 이렇게 나와요. 딱 지정된 도시에서만 그 뭐냐 중장비 뭐 그런 거를 옮길 수 있다 라는 겁니다. 오버사이즈가 그렇게 무겁지가 않아. 사십오 톤밖에 안 돼갖고 기본적으로 다량으로 넣으면은 이렇게 나와요. 이게 육십일 톤, 육십일 톤 이나 돼갖고 보일러 부속이고요. 자, 다양하게 있습니다. 어바웃에 가시면은 이렇게 다 나와요. 드롭테크형 이렇게 나오고 뒤에 바퀴가 이렇게 많은 거예요. 여기 딱 뭐 이렇게 나오죠. 여기에서 잠깐만, 너무 이름이 짧다 보니까 안 보인다. 여기서 가장 큰 게 열 교환기랑 그리고, 어, 계단 건축 재료 칸수 차지하는 거 보시면 돼요. 압니다. 이렇게 앞에 타이어가 세 개, 뒤에 타이어가 일곱 개나 있으면 이거 정말 큰 거거든요. 이 화면에 꽉 차요. 미쳤어. 그리고 대형 사일로가 세 개가 가장 큰 겁니다. 이 디엘씨에서 가장 큰 화물. 이렇게 톤수도 먹을 것 같고. 오늘은 여기까지만 찍을 거예요. 대단하죠? 자, 그럼 여기까지 퓨듀이였습니다, 여러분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 정말 짧은 영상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퓨듀이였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이게 좀 고쳐졌으면 좋겠어요. 제가 하면은 잘 안 나와요. 하나 해보고 할게요. 이게 빠른 걸로 해갖고 보일러 부속을 해서 치트를 써갖고 맵 이동을 하면은 딱 된단 말이죠. 그걸로 해보면은 알아요. 이게 되나 안 되나. 네, 그렇습니다. 자, 여기서 대형 사일로와 이거 아니 뭐냐 보일러 부속 이걸 하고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간은 많으니까 속도는 느리니까 미치겠죠. 나 일부러 봐온 거 아니야. 몰랐어 나는. 이거 먹으라 해. 자, 암스테르담이죠. 에이 엠 에스 티 알 에이 엠.
자, 딱 맞춰주죠. 밤테러다면서 요거 이동할 때 앞에 차가 없으면은 바로 우리 뜨니까 조심, 조심, 조심하세요. 물론 이렇게 하는 사람 별로 없어요. 알잖아요. 이것도 찍는 거라서. 대단하죠? 한 번에 해줍니다. 대단하죠. 기름이 영 점 육 리터밖에 소비가 안 됐어요, 여러분. <laughs> 자, 그러면은 새로 나왔나 이게? 약발이 안 나옵니다. 대단하죠? 이게 이상하게 안 나오더라고요. 오류인지는 모르겠는데 안 나와요. 딱 하면은 이게 거리에 따라서 나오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게 이번에 이전에 해봤거든요. 이런 식으로 다 해봐서 다 놓은 다음에야 나와요. 이게 그러니까 하나씩 해야 된다는 거예요. 이 조그마한 것도. 근데 문제는 랜덤하게 나오는 게 아니라 지정된 장소에서만 나오기 때문에 귀찮아요. 네, 여기까지 진짜 귀찮다. 근처에 재밌는 게 없네요. 어. 음, 이탈리아 쪽이면은 뭐가 유명하죠? 시트러스 웨딩 삼십오. 제가 딱 멀티를 요즘에 하고 있는데 이게 그게 있더라고요. 그 멀티를 하면은 파일이 바뀌어요. 어떻게 바뀌냐면 그 멀티의 서버가 있잖아요. 그 파일 서버랑 똑같이 바뀌어요. 정말로 미친듯이. 그러니까 지금 방금 처음에 시작할 때도 뭐 천 시간 그랬잖아요. 그게 멀티 서버의 시간인 거예요. 쉽게 말하자면. 이베이코는 바뀔 생각은 안 해요. 이베이코 차가 좋긴 하거든요. 십육 단계였네요. 이거를 사 곱하기 이로 만들어버리죠. 그게 나을 것 같아요, 지금. 그게 나을 수도 있어요. 이 차를 그냥 쉽게 타고 다니는 용으로 하면은 재밌긴 할 것 같아요. 별로 달지 맙시다. 그냥 달지 말고 그냥 이런 거 크롬 이런 거 뭐, 뭐 이것도 플라스틱이야, 왜? 얘들이 뭐 안 건드나봐요, 이 게임을. 아, 스카니아한테 돈 받은 거 백 퍼센트잖아, 얘는. 야, 스카니아한테 돈 받은 거 티나, 얘들아. 스카니아는 저렇게 해주고, 어? 이런 애들은 이렇게 해주니? 너무한 거 아니야, 진짜, 솔직하게. 이런 것만 하고, 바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합시다. 대단할 것 같아요. 보자, 이거를 이걸로 달아주고, 노트를 이걸로 바꿔주면은 대단할 것 같아요. 스카니아보다 이 차가 더, 더 낫거든요. 이유가 있어. 자, 이렇게 하면은 기본적인 차가 완료됩니다. 대단하죠? 네. 구매 누르고 yes baby. 여기로 옮겨주면 되잖아. 자, 저는 이탈리아에서 만든 트럭이 이베이코라는 사실을 몰랐지만 알았을 거예요. 기어가 에이 팔 단이니까 에이 팔 단에서 시작하는 거 보면은 우선은 일 단은 정말로 낮다는 거예요. 지금 계속 일 단 일 단 오거든요. 알피엠 바로 올라갑니다. 바로 올라가죠. 스포츠카 보는 것 같아, 씨. 스포츠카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단 말이죠. 엑셀. 기어가 몇 단까지 올라가나 보자. 십이 단, 십삼 단, 십사 단. 오우, 씨, 미끄러졌어. 집이 차가 올라가네. 에이 팔 단 했다는데 차가 알아서 뒤로 가요. 분명히 여기는 평행길이란 말이에요. 차가 알아서 뒤로 가네. 대단한 걸 나 아무것도 안 눌렀거든요. 차가 뒤로 가면 기어가 안 들어간단 말이죠. 근데 뭐 기어 넣은 상태에서 뒤로 들어가는 건 뭐가 문제지.
자, 한번 여기가 좀 뻥 뚫린 길이니까 가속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. 이베이코 차가 이탈리아의 뭐죠? 국산차인가? 쉽게 말하면 그렇게 되겠죠. 로마에서 오른쪽으로 가면은 길이 좀 길어지네요. 봅시다. 과연 얼마까지 갈 수 있을까요? 이 십육 단 요, 무슨 기어냐 이거? 아이신이냐? 진단에 들어가야 되니? 업데이트 아니네요. 진단이네요. 보자. 십육 단 제트에프 미션이네요. 아이신보다는 제트에프가 나을까요? 모르겠습니다. 가봅시다 한번. 과연 이 차는 속도가 얼마나 날까요? 백 킬로미터 넘었어요. 넘어갔어요. 알피엠이 이십이 넘어가고 십육 단 마지막 기어죠. 직진 가겠습니다. 차가 이십 알피엠을 넘었어요. 이거 어차피 트럭은 그렇게 빠르지도 않기 때문에 팔 단에서 시작을 하거든요. 기본 트레일러가. 그러면은 일에서 칠 단까지는 정말 작은 트레일러인데 미쳤네요. 자, 우선은 백오십을 넘어갔습니다. 대단한 빠른 거예요. 이 정도면. 잘하면 백육십 넘어가겠어요. 브레이크 누를 때 타이어 눌러주면은 미끄러져요. 타이어를 핸들을 건드리면 안 돼요. 지금 저속인데 십 단이잖아요. 원래 스카니아였어도 오 단이어야 했어요. 지금. 자, 그러면 여기서 수동 매뉴얼로 놓고 제가 해볼게요. 스포츠카 운전하는 것 같아요. 알피엠 한번 다 써볼게요. 이십오에서 삼십 가겠습니다. 맞아요. 한 번에 두, 두 개씩 바꿔놓을게요. 그게 나을 것 같아요. 알피엠 한 번에 쭉 올라가니까 십육 단이고요. 알피엠 이십 넘어가고 있고 백이십육 넘었어요. 백사십 킬로미터고요. 자, 백오십 넘어가고 앞 커브 구간. 네, 잘, 잘 끝나죠. 자, 우선 이탈리아 길입니다, 여러분. 이탈리아예요. 이탈리아 길에서 가속하는 멋있어요. 쭉 넘어가고 백오십삼 넘어가고 있습니다.
지금 아직 이십오 알피엠까지는 안 올라갔어요. 대단한데 저 진짜 가속력은 좋다. 지금 사공팔 이라서 그런데 가속력은 좀 좋아요. 네, 백오십에서 지금 오르막길하고 떨어졌는데 괜찮아. 바로 올라가죠. 백오십을 유지하네요. 대단한데? 이 정도면 대단한데. 아우 이 새끼야, 아우 이 새끼야, 나오라고. 무시해버리기. 알피엠을 우선은 십오 단이니까 오토로 놓으면 십육 단 넘어가려고 자, 새치기 이지죠. 아, 기어도 우선은 이 차의 최고 속도는 백오십쯤일 것 같아요. 백오십에서 백육십 사이에요. 자, 그럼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지금까지 이베이코 스테리 하이웨이 버전의 가속력을 봤어요. 물론 다른 것도 봤고요. 그럼 여기까지 퓨듀이였습니다, 여러분. 그럼 여기까지 퓨듀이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, 여러분. 그러면 안녕히 가십시오.